최근 블랙핑크 로제와 제니의 사진이 인터넷을 강타하고 있다. 두 멤버가 함께 포즈를 취하고 특유의 매력을 발산하는 모습이 포착됐는데, 팬들은 깜짝 등장한 지수를 눈여겨보았다. 지수는 장난기 어린 표정으로 배경에서 엿보였다. 이 사진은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 빠르게 퍼졌고, 네티즌들은 사진 속 세 사람의 매력에 열광했다. 특히 네티즌과 팬들은 소녀시대의 비주얼에 열광하며 로제와 제니가 함께하는 특별 유닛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댓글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뒤에 있는 지수 진짜 너무 귀여워요. 키키키윽. 블랙핑크 멤버들은 모두 각자 독특하고 호화롭고 아름답습니다. 제발 두 사람이 한 번만 유닛을 만들어주세요. 예쁜 여자 옆에 예쁜 여자가 있고 그 뒤에는 예쁜 여자가 있어요. 아, 제니는 앞머리가 있네요. 정말 예쁘네요. 그런데 제니는 앞머리가 정말 잘 어울리네요. 지수가 거기서 뭐 하는 거야 키키키윽. 그런데 로제가 요즘 좀 살찐 것 같지 않아요? 제니는 더 날씬해 보이지 않나요? 제니의 팔은 사실 꽤 길어요. 둘 다 너무 예쁘네요. 진짜 다 너무 고급스러워 보여요. 예상대로 상징적이죠. 정말 아름다워요. 로제는 정말 예쁘네요. 시각적 구성이 너무나 조화로워요. 완벽한 그룹의 정의 같아요.